상대 조합 왜 저러냐? 뭔가 이러면 좀 야무질 것 같은데? 뭔가 2 찍어도 될 것 같은데? 끌면 2! 끌면 2!
끌면 2!
오케이.
이야, 달아요!
어때? 멋있었지? 괜찮, 맞아도 됨. 처음에는. 이거 당길게요. 말파 이거 라인 풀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는 캐릭터라.
당기면 할 거 없어, 어차피 말파는.
까비.
오케이.
뭐야, 세트는 뭐야? 언제 왔어? 안 와도 되는 건데? 한 번 더 오면 됨, 이거. 안 올라나? 이거 한 번 더 오면 무조건 필kill인데? 그렇지.
What is that?
아, 까비.
Unacceptable!
와, 까비.
Help me! Help! <laughs> Yeah, boy.
스킬 빠졌니? 이러면 또 라인 또 다 타죠. 개꿀입니다. 저기 있으면 경험치는 들어오나 모르겠네, 저 친구. 근데 말파한테 너무 고마운 게 Q짤조차도 안 해주는 게 너무 고마워. 7렙 말파가 Q짤 안 하고 신발부터 갔다? 말도 안 돼, 이건. 아, 미친. 아, 까비. 까비. 아, 너무 아까운데? 도시락 온다. 아웅, 도시락 개달아네. 가줘. 안 가도 될 것 같아서 안 갈게요, 저는.
갈 걸 그랬나?
오케이.
Help me!
빡겜 중. 왜 이렇게 던지지, 애들 자꾸? 왜 이렇게 던질까? 아. 미드 차이! 간만에 하니까 왜 이렇게 잘하지나?
어딜 도망가! 까비. 나 왜 이렇게 잘하지 오늘? 아, 근데 아시죠? 이거 간만에 롤하면 이렇게 되는 거. 딱 그 느낌 같은데 지금? 하나, 둘, 셋!
살려주세요.
이때 차이. 우와! <laughs> 게임 쉽다? 너무 잘했는데? 근데 재미없어. 근데 bottom은 왜 저래?
잘하네.
승률 보고 믿는다. 재밌는 거 하네. 아, 쟤네 승률 미쳤어. 딱 봐도 부캐 듀오임. 뭐 할까? 뭐 해야 되지? 르블랑? 오리아나? 오리아나 지금 재밌을 것 같은데? AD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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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트. 아이씨, 갑자기 ADR하네.
이게 맞나?
나쁘진 않다, 뭔가? 도란방패? 아니.
쫄보나 가는 거야, 도란방패는.
빠꾸 없네.
안녕하세요.
Help me!
아, 너무 아까운데? 으아! 으아! 뭐지? 이 귀여운 녀석은?
Okay, we got the honey. So honey.
어우, 달아. 하이, 미드잖아. 애교 섞인 한마디에 리신의 마음은 사르르 녹아버립니다. 쌍버프가 아니라 죽을 수... 까비. 아이고. 으아! 안 돼! 게이득. 건방지네. 건방지네. 아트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. 이게 캐릭터지. 겜포? 겜포? 까비. 안 까비. 이걸 맞아주네. 까비. 집탐 잡아줬잖아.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아니, 집탐 잡아준 건데 왜 안 가지?
허허, 탑 녀석!
배응망덕하구만. 집탐까지 다 잡아줬는데?
왜 그럴까?
아쉽구먼. 어쩌겠어. 미드랑 bottom은 잘 되고 있네요.
죽었나? 아니죠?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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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까비. 아, 까비, 까비. 어! 이게 뭐람? 형아! 아, 개손해봤는데? 아니요, 인류의 똥나까진 아니야. 사일 안 보여요? 사일은 그냥 돌멩이야. 그냥 바닥에 있는. 더 가나? 이제 합류할게요. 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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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 잉 잉 잉 잉 오하하 잉 어.
머스코스?
근데 이런 게임 지는 거 말이 안 되는데. 호이! 아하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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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버텼다. 에! 바론 가자고? 열심히 버텼다. 합류해야 되나? 탐켄치가 문제네. 어디까지 돌아? 아니, 이거 맞아? 사나이 빠꾸 없지. 아니, 니들도 던지는데. 아, 내가 못한 것 같아요.